이게 뭔지 아세요? 전 차주가 클락션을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그냥 난리 났고, 얘는 뭐 다 잘려 있고 그냥 막 깜빡이 돌아오지도 않고, 재수 없으면 에어백 터지니까 여러분이 한번 봐주세요. 에어백 터지나? 아, 너무 무서운데요? 안녕하십니까, 모하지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하지입니다. 드디어 이제 다시 또 미아타 살리기, 우리 모구 살리기 프로젝트 진행합니다. 오늘은 뭐 할 거냐면 바로 실내입니다. 지금 뭐 보시는 아시다시피 뭐 난리 났죠. 뭐 없고 막 난리 났고, 뭐 얘는 뭐 다 잘려 있고 거의 뭐 도난 차량 느낌이라서 중고 파트들을 드래곤볼 모으기처럼 모아서 한번 오늘의 할 거를 보여드리죠. 일단 제일 중요한 거, 이것이 무엇인가? 이게 뭐냐면 우리가 핸들을 돌릴 때도 여기에 뭐 버튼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핸들을 계속 돌리다 보면 선이 당연히 꼬이고 뭐 끊어지고 이럴 텐데, 이 안에 얇은 줄자 같이 생긴 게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돌려도 똑같이 신호가 갈 수 있게 해주는 장치입니다. 이거는 대부분 차에 다 있어요. 뭐 요즘 차들은 전자식으로 됐을 것 같긴 한데, 구독자님이 선물해준 우리 드래곤볼 <laughs> 기어봉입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한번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 Let's go. 얘부터 진행을 해볼 건데요. 뭐 지금 돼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laughs> 뭐 그냥 빠집니다. 아주 쉬워요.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시프트 부츠부터 해야 되는데, 보니까 막 뭐가 굴러다니네요. 여러분 보니까 4개만 풀면은 이 시프트 부츠가 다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한번 풀어볼게요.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끝! 쉽네요. 이렇게 홈에서 당기면 됩니다. 오케이! 그리고 5불 주고 산 시프트 부츠입니다. 유니버설이에요. 어디 보자. 홈이 사각형이니까 얘를 이렇게 하는 게 더 나으려나? 오, 이게 더 멋있겠다. Yes. 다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완벽하진 않지만 이렇게 다 만들었고, 옛날 거는 갖다 버리고, 그래서 여기다가 스크류를 박아주면 됩니다. 그러면 끝! 쉬울 것 같아. 조이면 됩니다. 뭐 어차피 안에 안 보이잖아요. 이런 오래된 차는 너무 세게 쪼면 큰일 납니다. 다 아작나는 수가 있어요. 돌아갈 수 있을 만큼만 젠틀하게 돌려주고, 자, 이제 껴보죠. 자, 이쁜 모양이 됐습니다. 아주 그냥 건고합니다. 좋았어. 살짝 이쪽으로 처지긴 했는데 가죽이니까 시간 지나면 괜찮아지겠죠 뭐. 장착해보죠. 자, 조립은 역순 커넥터를 다시 연결을 하고 아주 쉬워요. 원래 있던 대로 끼워주면 끝. 오, 좋았어. 여러분, 시프터 꿀팁 하나 알려드릴까요? 여기서 이거를 그대로 달게 되면 여러분 나중에는 이 사이에 갭이 생깁니다. 그래서 저 이게 너무 싫어가지고 약간의 야매인 방법으로 하나 해볼게요. 집에 안 쓰는 너트 같은 게 있으면 이거를 껴서 스페이서처럼 해줄 수 있으면 얘가 처지는 거를 방지해 줍니다. 좋았어. 그럼 이제 얘가 이 이하로는 처질 수가 없다. 그 다음에 이제 구독자님이 주신 거 유니버설이라서 아댑터를 줍니다. 이런 아댑터를. 그래서 자기 본인의 차와 패턴과 맞는 거를 꽂아주시고요. 그럼 이제 위아래로 딱 막아주니까 아주 단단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걸 꽂아주시면 돌려 이쁘게 모양을 갖추면, 여러분 완전 달라 보여요. 완전. Yes. 조금 주름진 게 아쉽긴 하지만 뭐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기 스크루, 이 양옆에 스크루, 이 뒤에 스크루 해주면 고정이 잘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오, 아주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컵홀더까지. 예. 그냥 막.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깜빡이 돌아오지도 않고, 그 다음에 이 선들 다 잘려 있고, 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해야 되는 거는 핸들 지금 최대한 똑바로인 것 같아요. 어차피 지금 alignment도 안 맞아요. <laughs> 그래서 21mm 이걸 일단 풀어야 되고요. 잘 풀려야 될 텐데 한번 해보죠. 21mm 소켓.
하프 인치 브레이크 바로 안 흔들리게 하고. 뭐야? 이렇게 쉽게 풀린다고? 아니, 핸들을 이렇게 살짝 조여놨었나봐요. 그냥 브레이크 바로 필요도 없이 터졌네. 그래서 얘를 쏙쏙쏙쏙쏙쏙쏙 쏙쏙쏙 돌리면 빠졌습니다. Yes. 오케이. 후후. 야, 핸들 없는 느낌 진짜 이상하다. 아, 이래서 퀵 핸들을 빼고 하는군요. 그냥 내리기가 진짜 편하네. 이러면 지금부터 해야 되는 거는 이게 하나, 둘, 셋, 네 개 풀면 된다고 하거든요. 자, 이럴 줄 알았어. 엄청 잘 풀려. 풀린 거겠지? 오케이. 야, 이렇게 모든 차를 흑자 드라이버로 쓸 수 있다는 게 진짜 말도 안 되지 않습니까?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오케이. 이야, 풀었습니다. 자, 이제 밑에 연결된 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을 한번 빼보도록 하죠. 이 선이 주르륵 따라와서 여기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에어백이랑 혼, 그리고 깜빡이, 뭐 헤드라이트, 뭐 와이퍼, 뭐 네, 이 연결된 케이블을 다 이제 disconnect를 하고 이제 새 거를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하나 뺐고, 왜 이렇게 잘 빠져? 오케이, 뺐고, 자, 이제 얘만 빼면 되는데 어떻게 빼는 거지? 이야, 오, 오, 됐어. Oh yes. 역시 사람은 도구를 써야 되는군. 네, 이제 끼우겠습니다. 끼우고 쇼록쇼록쇼록. 오케이, 좋았어. <laughs> 하. 이게 뭔지 아세요? 전 차주가 빵빵입니다. 클락션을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일단 제가 나중에 선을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완성이 아주 잘 됐습니다. 근데 원래 얘가 원래 위치가 여긴가? 그쵸 여러분? 이상하죠 얘? 얘 이상해. 왜 이렇게 밑에 있지? 여튼 여러분, 이거 왜 이렇게 낮지?
제 생각에는 이게 휜 것 같아요. 이게 왜 휘지? 뭐지? 여하튼 작동만 하면 됐지. 일단 핸들을 뽑아볼까요? 이제 중고로 사온 핸들, 순정 핸들입니다. 예, 그 다음에 에어백 있어서 한번 장착을 해보고 나중에 하고 뭐 핸들 팔면 되니까요. 그때 장착을 해봅시다. 요 구멍에다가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게 한 다음에 일자로 꽂아줍니다. 자, 됐습니다. 핸들을 꽂았고 엄청 조이고요. 조만간 멋있는 걸로 바꾸겠습니다. 에어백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클락션이고요, 혼이고요. 하나는 이제 이거 이제 에어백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갈 거니까 밑에 거 아까 밑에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자, 꽂혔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꽂는구나. 오케이, 딱 놓고, 오, 좋아. 이제 뒤에서 조이면 됩니다. 너트 3개를 찾았습니다. 맞는 거 4개가 필요한데 3개로 일단 돌아라 돌아라 돌아라. 이야. 자, 여러분 이제 연결 다 끝났습니다. 제가 이제 배터리 연결할 텐데 재수 없으면 에어백 터지니까 한번 봐주세요. 아, 제발 안 터져야 될 텐데. 여러분이 한번 봐주세요. 에어백 터지나. 이랬는데 에어백 터지면 괜찮은 거겠지? 아, 너무 무서운데요? 네, 여러분 이렇게 이제 끝이 났습니다. 오, 자, 결과물을 볼까요? 자, 핸들 장착했고, 이쁘게 컵 holder도 장착했고 shift knob도 장착했고 오디오 밑에 저거 비어있던 공간도 채워넣고요. 저거는 나중에 카플레이를 하든지 아니면 아예 털어내겠습니다. 옆에 column도 장착했고 밑에 커버도 장착해서 예, 핸들 좀 못생기긴 했다. <laughs> 일단 여기까지 이제 미아타 정비는 다 끝났습니다. 고장나 주지만 않는다면. <laughs> 자, 그러면 지금까지 모하지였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리고 다음엔 뭐지? Bye. 제가 시동을 걸라고 했는데 시동이 안 걸려서 이게 뭐지? 해가지고 배터리로 <laughs> 확인하려고 트렁크를 열었는데 여러분, <laughs> 누가 배터리를 훔쳐갔습니다.
Better contact. And you're all set.
Alright, appreciate it. Thank you so much.
Yeah, you have a good one.